네, 이어서 KiCad 계속 해볼게요. 도대체 이거 지금 뭐 할 거냐? 이게 보면은 이게 지금 뭐냐면은 buck converter입니다. 네, 여러분들 buck 뭔지 우리 다 했었죠? 네, 보면은 여기가 입력 전압이고요. 여기가 출력입니다. 그러면은 buck은 뭐라 그랬죠? 입력 전압의 크기가 출력 전압보다 큰, 그러니까 높은 전압에서 낮은 전압으로 변환하는 회로라 그랬죠. 그래서 입력이 이렇게 들어와서 스위치를 지나서 이 인덕터를 지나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buck이 이렇게 되죠. LC, 여기가 입력이고 여기가 출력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얘를 스위치로 바꾼 거예요. 스위치 두 개짜리입니다. 네, 그리고 얘를 컨트롤하는 IC가 LM2745라는 이 컨트롤 IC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회로들을 이렇게 반듯하지 못하지? <laughs> 이 회로도를 KiCad에서 그릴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거 그리는 거를 하고, 근데 보면은 여기 다이오드, 이런 MOSFET, 인덕터 이런 게 지금 KiCad에 똑같은 게 들어있질 않아요. 그죠? 네, 그래서 보면은 부품 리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의 거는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저랑 요거 LM2745 만드는 거, 네, 요런 거 어떻게 만드는지 할 거고요. 이걸 다 그리면은, 자 보세요. 이런 부품들을 이용해서 PCB 레이아웃을 그릴 거예요. 이게 바로 artwork입니다. 예술을 할 겁니다. 예술적으로. 재밌겠죠? <laughs> 네, 이걸 하는 게 바로 이번 목표입니다. KiCad의 목표입니다. 이거 만드는 거. 자, 저랑 한번 PCB의 세계에 한번 빠져봅시다. 자, 보면은 이제 KiCad를 실행시켜서 이거 auto save가 됐네, 자동으로. 네. 자, 열어보면은 이렇게 빈 화면이 보이죠? 네. 여기에서 자, KiCad 기능들에 대해서 한 번씩 쭉 한번 봅시다. 자, 보면은 파일 열면은 뭐 save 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편집은 뭐 cut, copy, 뭐 delete 이런 게 있습니다. View에서는 뭐 이렇게 심볼 같은 거 보는 거, grid, grid setting, unit. Unit은 metric으로 설정을 해요. 이게 밀리미터 단위입니다. 예. 그리고 뭐 place는 이제 부품들 갖다 놓는 거, 그리고 배선하는 거. 네, 버스 이런 거는 그 디지털 고속 신호들 할 때 쓸 거고요. 우리는 관계 없습니다. 우리는 다 와이어 처리할 겁니다. 예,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뭐 rule check 같은 거 할 거고요. 근데 rule check는 이 회로 만드는 거 말고 PCB 만들 때 rule check 많이 할 거예요. 예, 뭐 숏 난 게 없는지, 제대로 다 연결돼 있는지. 저 PCB를 만들었는데 이게 연결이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러면은 PCB 딱 만들어서 왔는데 동작을 안 하겠죠. 예, 큰일 납니다. 완전 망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리고 뭐 요거는 이제 이 회로들을 다 그린 다음에 PCB로 넘기는 작업을 하는 툴들입니다. 예, 이거 환경 설정 같은 거, 뭐 language에 여기 코리안이 있어요. 예, 아주 고맙죠. 예. 근데 다 바뀌진 않아요. 예. 그래도 지원해 주는 게 어디야, 그지? 예, 환경 설정 같은 거에 뭐 이런 거 설정하는 게 있는데, 예, 이거는 뭐 색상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는 게 있습니다. 뭐 단축키 같은 거 여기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냥, 예, 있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부품들이 있느냐? 예, 부품들을 찾는 거는 여기 요거예요. Place symbol. 그래서 눌러보면 어떤 부품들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누르고 그냥 누르면은 아무것도 안 떠요. 여기 십자가 표시만 돼 있고 이 연필만 이렇게 떠요. 여기서 하고 클릭을 한번 해줘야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뜹니다. 자, 라이브러리 엄청난 소자들이 이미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주로 쓰는 거는 보면은 보자. 커넥터, 예. 4핀짜리 이게 있죠. 예. 이 그림이 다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6핀짜리. 그래서 입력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입력 전원 쪽, 그리고 출력 전원 쪽 이렇게 커넥터를 연결해 줘야겠죠. 그래서 커넥터가 보통 이렇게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쭉 내려서 다이오드도 있어요. 여기 다이오드, 웬만한 다이오드는 다 있어요. 예, 이렇게 두 단다짜리 다이오드, 1N4148, 예, 이거를 많이 씁니다. 웬만한 거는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자, 지금 보고 다이오드 하나 한번 가져와 볼까요? 여기에다가 1N4148 이렇게 치면은 이게 스펙까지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얘를 난 WS 더블 클릭하고 찍으면은 다이오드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 연필 표시가 되어 있죠. 이놈을 키보드에 ESC를 눌러주면은, 예, 없어져요. 그리고 이놈을 더블 클릭하면은 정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레퍼런스는 여기에서 보는 이런 것들이에요. 이 레퍼런스는 에이? 이렇게 보면은 얘가 지금 안 딸려. <laughs> 여기 보면은 아이고, 자, 여기 R1, R8, D2 이렇게 숫자로 표시되어 있죠. 예, 요런 거 자동으로 나중에 이걸 얘가 다 번호를 따줘요. 그래서 지금은 물음표인데 나중에 완료하고 레퍼런스를 입력해줘 하면은 자동으로 D1, D2 이렇게 쭉 얘가 넘버링을 해줍니다. 예, 그리고 여기 데이터 시트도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딱 불러오면은 이렇게 생긴 놈입니다. 예, 1N4248. 이게 원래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이거를 다 찾아야 돼요. 찾아서 이 소자를 이거를 다 그려야 돼요. 이렇게. <laughs> 근데 여기에 이미 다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얘가 footprint까지 다 그려져 있어요. 이거 지금 확인하면은 이렇게 footprint까지 이게 그림이 다 그려져 있는 거야. 얘가 뭘 보고 그렸냐? 확대를 해볼게요. 이게 뭘 보고 그렸냐? 아까 봤던 데이터 시트에, 데이터 시트 어디 갔어? 이 데이터 시트에 이 수치를 보고 자동으로 다 해놓은 거예요. 여기 보면은 데이터 시트를 보면은 여기 dimension이 있죠? Millimeters. 이게 metric입니다. 밀리미터가. 그리고 가로 해놓고 인치예요. 이게 밀리미터고 이게 인치예요. 이게 밀리미터고 이게 인치예요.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 패드 여기가 지금 어느 부분이냐면은 여기 다리에 납땜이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얘가 여기에 딱 올려지면은 납이 스르륵 가서 자동으로 딱 달라붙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손으로 실제로 땜질을 하는 그 부분입니다. 얘가 지금 치수가 0.8에 1.6이죠. 밀리미터로 보면은 여기가 0.8에 1.1이란 거예요. 예. 이걸 얘가 알아서 다 이렇게 다 해놨어. 너무 고맙지, 그지? 이거를 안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노가다로 이거 다 그림을 그려야 돼요. 예. 그 그림 그리는 거는 저랑 같이 부품 하나를 할 거예요. 뭐 어떤 부품을 한다고 그랬죠 아까? 예, LM2745 이 놈을 할 겁니다. 제가 데이터 시트를 찾아놨어요. 예. LM2745 요렇게 회로도를 그릴 때는 이 부품을 그릴 거고요. 이 핀 넘버에 맞춰서 핀 넘버는 보통 왼쪽에서부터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나가요. 그래서 여기 왼쪽 1번이 이렇게 점이 찍혀 있죠. 그죠? 그래서 1, 2, 3, 4, 5, 6, 7 그리고 요렇게 돌아서 8, 9, 10, 11, 14. 예. 거의 대부분의 이 컨트롤 IC들 다리가 이렇게 양쪽으로 뻗어 있는 지네 같은 놈들은 왼쪽 상단이 1번이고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저 그림을 그리고 난 후에 또 뭘 그려줘야 돼요? Footprint를 그려줘야 돼요. 실제 그 부품 모양, 땜질할 모양 보면은 이게 없나? 맨 뒤에 있어요. 이렇게. 이거대로 그려주면 돼요. 이거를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려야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laughs> 자, 혹시 LM2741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LM2745 찾아볼까요? 필터로 한번 찾아볼까요?
2745. 없습니다. <laughs> 그죠? 없는 걸 내가 골랐어. 예, 여러분들 같이 실습하려고. 근데 웬만한 이런 컨트롤 IC들은 이렇게 있어요. 보면은 여기 특징도 이렇게 있죠. Low noise regulated switch, capacitor voltage inverter, 뭐 이렇게 많아. 인버터 뭐 하는 컨트롤 IC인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이거는 그거네. Boost regulator네. 그치? 그럼 274, 2745는 없네. Step down이긴 한데, 2734X인데 얘는 우리가 쓰지 않습니다. 네. 아쉽네. 그래서 이거 쓰면 그냥 갖다 쓰면 되는데, 그지? 네. 그렇습니다. 자. 그냥 막 한번 그려볼게요. 네, 다이오드 하나 이렇게 넣고 우리 뭐 buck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냥 여기 있는 부품들을 이용해서. 자, 하나하나 한번 해봅시다. 얘를 찍어서 이렇게 연필 모양이 있을 때 ESC를 눌러도 되고요. 얘를 누른 상태에서 이 화살표를 다시 클릭해도 돼요. 근데 여기까지 가기 귀찮잖아. 그죠? 여기 한 다음에 ESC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부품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얘를 넣어서 클릭을 하고 먼저 입력단에 커넥터를 하나 연결을 할게요. 여기 커넥터 이렇게 있고요. 나는 4핀짜리. 네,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ESC 눌러서 더블 클릭하면은, 네, 이렇게 돼 있고, 얘는 footprint가 없어. 어떻게? 얘는 그러면은 PCB로 넘길 때 얘는 얘에 대한 정보가 없는 거야. 어떻게? 얘를 누르면 돼요. 얘를 눌러서 찾아서 연결해주면 돼요. 그죠? 링크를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거 그리기 싫잖아. <laughs> 그지? 그래서 footprint 여기에 이 책, 라이브러리, 그죠? 도서관이죠? 이걸 눌러서 여기서 커넥터를 찾는 거야. 거기에 맞는 4핀 커넥터를. 웬만한 건 여기 있습니다. 커넥터 있죠? 여기에 4핀짜리, 이건 3핀이에요. 그러면은 4핀짜리는 어디 있을까? 커넥터 핀. 네, 이렇게 해놓고, 이건 다 1핀짜리네요. 그러면은 어디에 있을까? 이건 핀 헤더고, 이거 느려 너무. 자, 4핀짜리 없나? 있을 겁니다. HDMI 커넥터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우리 이거 안 쓸 거고, 4핀짜리가 여기 있네. 그죠? 이건 2핀이고 4핀. 얘를 해서 더블 클릭을 해주면은 연결이 돼요. 네. 그리고 확인 딱 눌러주면은 얘는 이제부터 더블 클릭했을 때 이 footprint로 입력이 자동으로 됩니다. 예, 그래서 커넥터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입력단이 이제 여기 들어오죠. 예, 입력단이 이렇게 들어오고 스위치가 하나 있어야 돼. MOSFET이. 또 눌러. 딱 찍고 검색을 해보세요. 핀 필터로 NMOSFET 없으면 NMOS 이렇게 있네, 그지? NMOS 이렇게 있어요. 또는 얘가 가지고 있는 이 자동으로 가지고 있는 이 device들이 쭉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거는 drain gate source. 이게 1번, 2번, 3번 핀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1, 2, 3이죠. Drain, gate, source 순서대로 있는 거다. 근데 보통 실제 부품은 1번이 게이트고요. 왼쪽 붙어 있는 거에 있거든. 그래서 그거는 근데 다 달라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예. 보통은 gate, drain, source 순서예요. 보통은 항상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하면은 1번이 게이트죠. Gate, drain, source 순서입니다. 그래서 얘를 하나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갖다 놓을 거고요. 그리고 다이오드는 이거 그냥 빼고, 우리 스위치 2개짜리 한다고 그랬죠? 그럼 얘를 복사하는 거잖아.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얘는 그냥 막 이동해. 그럼 다시 ESC를 누르고 여기에다 갖다 댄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떠요. 얘가 카피입니다. 해서 카피를 클릭하면은 복사 붙여넣기가 돼요. 다시 여기 와서 우클릭을 하고 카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그냥 마우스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키보드에 C를 눌러보세요. 이렇게 올려놓고 C 이렇게 C C C 이렇게. 예. 올려놓은 상태에서 키보드에 C 복사가 됩니다. 이거 딱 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이동이에요. 아니면은 올려놓은 상태에서 우클릭하면은 웬만한 메뉴가 이렇게 다 나와요. Move, 드래그, 뭐 방향, 이런 게 이렇게 나옵니다. 방향은 돌리는 거, 회전하는 거, 아니면은 상하 대칭, 좌우 대칭 이렇게. 예, 좌우 대칭 했죠. 그리고 위아래로도 바꿔줘 이렇게. 아니면은 회전시켜줘 이렇게. 그죠? 웬만한 메뉴는 이 올려놓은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다 나와요. 지워줘. 예. 아니면 전체 이렇게 다 선택을 해서 delete. 예. 키보드에 delete 하면은 지워집니다. 올려놓고 C 누르면 카피.
예, 광고 전화가 오네요. 차단해야지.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스위치가 두 개 필요하죠. 뭐 할 거, 지금 뭐 하는 중이냐면요. 그냥 내 맘대로 buck 회로를 만드는 거야. 이거는 아니고, 아까 이거 그린다 그랬어요. 여기에서 어디까지만 그릴 거냐면은 요렇게만 그릴 거예요. 요렇게만. 그러니까 입력 capacitor, 커넥터, 출력 커넥터, 출력 capacitor, 스위치 두 개, 인덕터 요렇게만 그릴 겁니다. 자, 그냥 여러분들 한번 보면서 찬찬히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스위치가 두 개 필요하고요. 그리고 출력 커넥터도 필요하죠. 예, 올려놓고 C, 그리고 우클릭해서 방향 이렇게 바꿔줘. 그래서 여기다 출력을 딱 표시를 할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뭐 필요하죠? 인덕터 하나 필요하죠? 요 인덕터. 인덕터도 일단 그냥 있는 거 갖다 씁시다. 누르고 클릭하고 여기서 인덕터를 찾아요. 인덕터 하면은 이렇게 이 기본 인덕터도 있고요. 여기 ferrite core 쓴 인덕터도 있고 쭉 뭐 이렇게 막 많이 있어요. 트랜스포머도 있고, coupled inductor도 있고. 예. 근데 그냥 기본 인덕터를 근데 얘는 시뮬레이션 만든대. 그럼 얘를 쓰자. 우린 시뮬레이션만 한 게 아니라 진짜로 갖다 쓸 거니까. 그래서 클릭하고 ESC 누르고 이놈 정보 한번 불러와 봅시다. 이렇게 확대해서 더블 클릭. 역시 footprint가 없어요. 그럼 얘는 있나? 없어요. 그려주든가 아니면은 링크를 시켜주면 돼요. 한번 이거 더블 클릭 해볼게요. 그리고 footprint의 도서관을 열람해 봅시다. 그럼 또 여기에서 MOSFET을 찾는 거야. 내가 쓰려는 패키지들. 패키지가 뭐냐면은 이거 없나? 여기에는 잠깐만요. 한번 패키지가 돼 있는 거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어떤 그 소자들의 기본 규격이라고 보면 돼요. 패키지가. 예. 그래서 막 중구난방으로 업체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정해진 규격으로 만듭니다. 왜? 같이 쓰려고. 정해진 스탠다드를 이용해서 그 규격에 맞춰서 모양을 만들어요. 예, 그래야 사용자가 편하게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할 수 있으니까. 예, 가끔 자기네들이 정말 소자를 멋지게 굉장히 잘 만들면 자기만의 패키지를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범용성이 떨어지죠. 예.
뭐 우리 뭐 인텔 CPU 막 이런 거 새로 나오면은 막 이렇게 뭐 패키지 그 핀수 막 달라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어쨌든 시간 지나면은 그 패키지로 여러 모델들이 나오죠. 예, 뭐 그런 겁니다. 근데 누가 하나 이렇게 패키지 새로 안 하는 이상 그 패키지를 범용으로 쓰게끔 업체들이 암암리에 <laughs> 합법적으로, 예, 그 패키지를 갖다 씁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패키지를 새로 만들기도 해요. 예, 그럴 때는 이제 범용성이 떨어지죠. 자, 나는 지금 MOSFET을 찾고 있습니다. 트랜지스터 FET 여기 있겠다. 여기 보면은 여기는 그 이름들이 다 이렇게 있죠. 예, 얘네들은 다 있을 거야. 보면은 여기 100A, 100V, 이렇게 다 R온 저항이 8.2옴 이런 게 이렇게 있어요. 예, 이렇게 생겼다. 자, 누구를 갖다 쓸까요? 얘가 전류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작은 걸 써도 돼. 이렇게 170A짜리 이런 거 필요 없어. <laughs> 후덜덜합니다. 이거 100A짜리 이런 거 쓰면은. 예. 전압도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용량 큰 거만 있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거 한번 골라보세요. 예. 자, 100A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요거 해볼까? 요걸 더블 클릭해서 여기 갖다 놨어요. 이거 ESC 누르고 더블 클릭 하면은, 예, footprint가 이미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얘 데이터 시트를 불러와 보면은 열려라. 자, 굉장히 작죠? 예. Gate drain source예요. Gate drain source. 보통 1번, 2번, 3번 이렇게 많이 표시를 합니다. 예. 그리고 뭐 특성들이 쭉 이렇게 있고, 요거 footprint. 이 footprint가 여기 보면은 이 소자에, 아유, 이렇게 어디 갔어? <laughs> 이 소자 이름이 지금 얘 이름이 이거죠. DMN13H750S라는 부품 이름인데, 이 부품 이름으로 footprint가 기재된 게 아니라 SOT-23 이라는 이 패키지로 돼 있어요. 패키지 돼 있고, SOT SMD 타입이고 SOT-23. 이게 패키지 규격입니다. 예, 보면은 아까 그림에서 여기 SOT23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이 부품뿐만 아니라 SOT23이라고 쓰는 부품들은 다 이 규격이에요. Dimension이 다 이거를 하게끔 표준으로 SOT23이라는 표준은 무조건 footprint 이렇게 만든다. 예, 이렇게 다 합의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패키지가, 예, footprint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걸 써도 되고, 아니면은 얘는 이 footprint가 없었잖아요. 여기에서 나도 SOT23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있나? SOT23이라고 돼 있나? 여기에 패키지에 SOT SMD 여기 있죠? 여기서 찾는 거야. SOT23 여기 있네. 얘로 더블 클릭해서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대신에 여기가 지금 1, 2, 3이잖아요. 그죠? 이거를 잘 봐야 돼. 왜냐면은 얘는 지금 1번이 게이트고 2번이 소스고 3번이 drain이에요. 근데 나는 지금 어떻게 됐어? 1번이 게이트고 2번이 drain이야. 그러면 얘를 그냥 갖다 썼다가는 이거 회로 일로 이 footprint 못 넘어가요. 그럼 얘는 이걸 쓰고 싶으면 어떤 걸 써야 돼? 아까 얘가 GDS였죠? GDS였죠? GDS가 아니라 GSD. 이걸 갖다 써야 돼요. 그러면 얘를 갖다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이 데이터 시트를, 데이터 시트 자꾸 어디가? <laughs> 이 데이터 시트를 보고 어디가 gate drain source인지 여기에서 제공해 주는 걸 쓰고 싶으면은 이 핀 번호하고 실제 부품하고 매칭을 시켜야 됩니다. 그걸 매칭을 안 하고 그냥 쓰면은 큰일 납니다. 예. 하나도 동작하지 않아요. 그냥 낭패를, <laughs> 예, 그냥 낭패, 그냥 낭패, 그냥 회로가 터져버려요. 예. <laughs> 동작 하나도 안 합니다. 예, 요걸 이용해서 자기 footprint가 맞는지, 예, 그거를 잘 찾아야 돼요. 난 지금 이거 안 쓸래. D delete하고 얘를 이미 있는 거 쓰지 뭐. 딱 맞게 써 있을 거 아니야. 봐요. 얘도 1번, 2번, 3번으로 돼 있죠. 그죠? 아까 SOT23을 쓰려고. 그죠? 소스가 2번으로 돼 있죠. 네, 이렇게 갖다가 쓰면 됩니다. 얘를 카피해서 두 개 씁시다. 이동. 이동할 때는 갖다 대고 키보드에 M을 눌러주면 돼요. M. 클릭하지 않고 그냥 이 위치에 갖다 댄 다음에 M. 그리고 인덕터는 한 바퀴 돌려줘. 이 방향으로 이렇게 다 했습니다. M. 이렇게. 너는 얘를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줘. 이렇게. 그리고 다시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해줘. 이렇게. 네. 이렇게 할 거예요. 왜냐? Drain이 입력 쪽이죠. 그죠? 얘는 3번이 drain이었어. 그치? 3번이 drain이었어. 그래서 drain이 입력 쪽으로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스위치 2개, 인덕터, 커넥터까지, 네, 배치를 해봤어요. 네. 자, 이어서, 예, capacitor는 좀 이따가 <laughs> 아니, capacitor까지 하자. <laughs> 그죠? 뭐 capacitor 좀 이따가 해. 아, 클릭해서 capacitor <laughs> 넣읍시다. C라고 치면은 capacitor가 나올 것 같아. 안 나오네. CA까지 쳐보자. 그러면은 안 나오네. CAP 쳐보자. Capacitor 나와요. Capacitor 이렇게. 그러면은 다른 capacitor는 없나 얘도? 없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거는 되나? 그 전에 cap, elect cap이라고 치면 나오나? 안 나오네. 그냥 capacitor 합시다. 캡 치고 얘는 근데 simulation only야. 없나? 찾아보지 뭐. Capacitor. 인덕터는 바로 나오는데, 그지? Capacitor comparator 있고 쭉 한번 볼게요. MCU는 아니고, MCU는 그 microcontroller 같은 거예요. 다리 많은 거. 예. 메모리 이런 것도 아니고, 파워에 있을까? 파워는 전원 쪽이고, 그치? 그라운드 이런 거고, Protection 아니고, Capacitor 어디 있을까? 트랜지스터 아니고, 어? 왜 없지? 내가 없는 거 아닙니다. 내가 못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럼 인덕터는 어디 있었지? Device에 있었네? 그럼 device에서 찾아볼까? Device 여기에서 크리스탈 아니고, 요거다. Capacitor. 다른 capacitor는 없나? 이거는 가변 캡. 전해 캡은? 이건 배터리고, 이거 액추에이터고, 밑에 있나? 없네요. 그냥 capacitor 갖다 씁시다. <laughs> 아, 여기 있네. 전해캐. CP네, CP. 드디어 찾았습니다. <laughs> 네. 뭐 이렇게 있는데 뭐 기호예요, 기호. 네. US symbol. 네. 보통 이거 써요, US symbol로. 네. 그래서 저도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입력단에 하나 갖다 놓고 ESC 누르고 카피, 카피, 카피. 그래서 입력단에 capacitor 2개, 출력단에 capacitor 2개. 네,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자, 너무 찾느라 눈이 아프네요. <laughs> 자, 좀 이따가 연결하는 거 같이 해볼게요.